찬송가 545장입니다. 545장. 이 눈에 아니 증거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1절 3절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히브리서 11장입니다. 11장 1절에서 3절입니다. 교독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우리 11장 바로 앞에 10장 39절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에 이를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믿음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 그래서 참 이 히브리서 11장은 대단한 장입니다. 왜 대단한가 하면 일단 표현 자체가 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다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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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 저자가 문학적 소양이 얼마나 대단한지 전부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리고 구약의 인물들을 뭐로 다 꿰입니까? 믿음으로 다 꿰내는 겁니다. 예, 그래서 믿음 하나로 이 구약의 역사를 다 우리에게 소개하는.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뭐냐? 그건 바로 이 절정이 누구냐 하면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게 믿음의 주라는 뜻입니다.
예, 그게 중요한 겁니다. 믿음의 주가 왜 그냥 믿음의 주라 하는가? 이 모든 믿음의 이분들은 다 뭐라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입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예수님의 대제사장, 큰 대제사장의 예표였던 것처럼 이 믿음의 영웅들도 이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뭡니까? 우리보다 앞서가신 믿음의 주, 그분을 결국은 다 지금 향하고 있는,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히브리서 11장은 이거는 이스라엘 역사입니다. 우주의 역사와도 같습니다. 이게 창조부터 시작하거든요. 창조부터 어디까지 나아갑니까? 예, 창조, 그 다음에 아브라함, 노아 원시 역사, 그 다음에 아브라함 족장의 시대, 그 다음에 다윗의, 그 다음에 출애굽, 가나안 땅, 예, 모세와 그런 시대, 그 다음에 다윗. 그래서 결국 어디로 갑니까? 역사의 완성인 예수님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 11장은 예, 우리의 그러니까 창조부터 우리 예수님까지 그때까지 모든 역사를 여기에서 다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 대단한 그런 구상을 가지고 이것을 우리에게 믿음이 뭔지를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실상은 뭐냐 하면 이거는 권리증서를 뜻합니다. 권리증서. 그래서 내가 권리증서를 가졌잖아요. 그럼 권리증서 가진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사는 게 다르죠. 은행 통장을 <laughs> 가졌어요. 그러면 사는 게 다릅니다. 별로 걱정할 게 없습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권리증서를 가진 자답게 사는 게 뭐라고? 믿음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어저께 말씀한 것처럼 그 서커스의 곡예사들이 밑에 안전망이 있기 때문에 자기 원하는 대로 다 시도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안전망이 있냐 없냐가 그렇게 차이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권리증서를 가졌습니다. 어떤 권리증서 가졌습니까? 하나님이 지으실 도성의 권리증서를 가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어떻게 살았습니까? 나는 내 본향에 가면 더 하나님이 지으신 도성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 땅에 어떻게 산다고요? 나그네로 사는 거예요. 모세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어떤 권리증서를 가졌습니까? 하나님이 지으실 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모세는요, 애굽의 모든 보화를 다 버릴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실 그 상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은 어떻게 됩니까? 이 권리증서를 가진 사람의 적합한 삶이 바로 믿음의 삶인 거죠. 그게 적절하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천국이 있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 땅에서 그에 맞게끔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정미 집사님 어머니가 어저께 소천하셨잖아요. 예, 그 가운데서도 슬프고 참 안타깝지만 그러나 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위로받고 소망을 가지고 다시 용기를 내는 거죠. 왜냐하면 권리증서를 갖고 있으니까. 이게 믿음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오늘도 어떻게 됩니까? 걱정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면 되니까.
여러분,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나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거든요. 그래서 걱정할 게 없다고요. 이게 믿음 있는 사람의 엄청난 특권이고 축복입니다. 이게 다릅니다. 그래서 똑같이 어려움을 당하지만 권리증서를 가진 사람과 실제 실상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우리는 권리증서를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하나님의 어떤 보장을 가지고 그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고, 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가 뭐가 있습니까? 우리의 체험입니다. 우리의 체험이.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오늘도 나를 위로하시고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그 체험들, 그 경험들. 자, 그래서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 똑같은 말이죠, 증거. 선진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었지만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얼마나 많은 체험을 했는지. 믿음은 어떻게 한다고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내 삶 속에서 체험하게 하는 게 믿음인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이걸 누가 체험할까요? 네, 믿음 있는 사람이 체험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걸 체험한 거죠. 보이지 않았어요. 아브라함 하나님 본 적이 없어요. 똑같아요. 다른 사람도 못 봤어요, 하나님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못 보는 건 우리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다 동일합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에게는 뭐가 있다고요? 증거들이 많다고요. 그 증거가 뭐냐? 하나님과 동행하며 얻은 그 경험들, 체험들. 앞으로도 증거는 계속 계속 될 겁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 예수님이 순종함을 배우신 것처럼 매 순간순간마다, 그러니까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또 체험할 것이니까, 또 경험할 것이니까, 또 누릴 것이니까. 자, 그래서 선진들은 이로써, 그러니까 체험이며 간증입니다. 체험이며 간증, 이 testimony라 그러는데 이거는 체험이면서, 체험이기 때문에 뭐가 되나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그분의 지혜, 예, 그분의 살아계심에 대한 뭐가 된다고요? 간증이 되는 거죠. 믿음이 우리를 이렇게 복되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선진들에게 우리 딴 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들의 삶을 우리가 부러워하고 본받고 싶은 것은 그들에게 뭐가 있었기 때문에요? 믿음이죠. 믿음이죠. 그래서 누가 뒤로 물러간다 그랬습니까? 자기를 믿는 사람은요, 어려움 앞에 다 뒤로 물러갑니다. 자기가 그게 다니까. 그리고 보이는 것에 지는 사람은 다 뒤로 물러갑니다. 믿음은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믿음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약속들, 그 약속들에게 맞게끔 적절하게 살게 하는 것이 믿음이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 더 적절하게 살 것이고, 믿음이 있는 사람은 더 많은 체험을, 그래서 가진 자는 더 많이 갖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 뺏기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창조로 들어갑니다. 창조부터 이제 역사가 시작되잖아요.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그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 그래서 이제 창조부터 시작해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뭘요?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창조부터 믿음입니다. 창조부터 진화가 아닙니다. 진화가 아닙니다. 우리는 창조부터 믿음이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뭐로 산다고요? 믿음으로 삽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것을 기억하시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해서 그걸 체험했던, 그래서 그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주목하시고 오늘도 나를 붙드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고요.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 은혜의 보좌가 있는 자답게, 영원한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는 자답게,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믿는 자답게 오늘도 담대함을 버리지 마라. 담대함을 버리지 마라. 뒤로 물러가지 마라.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나아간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정미 집사님 모친께서는 어저께 한 12시쯤 지나서 돌아가셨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 오후 1시에 입관 예배를 드리고 내일 오전 9시에 발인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아산 현대 아산병원에 있는 장례식장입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뭐가 없어서 힘듭니까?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고 형편처지가 어려워서가 아니고 우리에게 보증으로 주신 그 보증수표와 같은 권리증서와 같은 그 약속과 그 현실과 그 구원과 오늘도 함께 하시는 그에 대한 적절하지 못한 우리의 믿음이 없어서 힘든 거 아닙니까? 오늘도 주님 다른 거 말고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오늘도 담대함을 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선진들이 체험했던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역사와 그 위로와 그 힘을 오늘도 다 체험하면서 사는, 그래서 우리도 그 증거들이 나중에는 우리의 간증이 되는 그와 같은 복된 삶을 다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 천국으로 환송하며 참 슬픔과 아쉬움은 있지만 그러나 더 좋은 곳에 가셨다는 그 보증수표가, 권리증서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오늘도 감사하며 찬양하며 또 환송합니다. 우리 이정미 집사님, 또 송유진 장로님 애 많이 쓰셨는데 많이 위로해 주시고, 또 오늘도 이제 천국 환송, 이제 입관부터 발인과 하관까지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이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 체험들, 그 증거들, 그 간증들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주님께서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우리 집사님 가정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잘 보내고 또 이렇게 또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남은 시간 또 한 주간 주님 도와주셔서 잘 감당하게 하시고 뒤로 물러서지 않게 하시고 너무 자신만 믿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은혜의 보좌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우리 예수님이 계시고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우리에게는 늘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감사하며 찬양하며 힘차게 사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